내 쓰레빠.
가슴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니야, 여기 민들레가 좀 있고 있었으면 좋았을 거야.
하나, 둘, 셋.
뒤에 벌 있다는 거 잊지 말라고.
오!
파로마다.
영. 날씨 좋다.
네가 나를 여기 와서 본 것 중에서 기분 제일 좋아, 나 지금.
다행이다.
일단 안 피곤해, 지금은.
역시 휴무 첫날이 최고냐? 싫어.
응.
근데 나는 옛날에 모르는 아줌마가 나를 잡으면은 영어로 한국말을 못하는 척을 되게 해보고 싶었어.
응.
그런데 딱 정말 이어폰 이렇게 끄고 딱 선글라스 가는데 딱 저기요? 그러는 거야.
응.
그래서 뺐어. 나 아직 말은 안 하고.
응.
아, 저기 혹시 뭔가 이게 가르치고 이런 직업 하시지 않으세요? 그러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영어로 아, 나 한국말 못합니다 하고 했다.
응.
그랬더니 그 사람이 아니 그 사람이 역시 아, 그럼 고향은 어디세요?
근데 영어로 해서?
그러는 거야. <laughs> 한국말로. 근데 말할 뻔했어. 아, 코리아.
당할 뻔했다.
그러니까.
형, 저로 가봐. 싫어.
여기다.
엄청 잘 나와. 오, 좋은데. 형, 그거 싫어 한번 안 하죠? 싫어 잘 보네, 카메라. 고마워, 시루야. 시루. 똑똑이 시루.
출발. 드림!
드림티도 안 본 세대 같은데.
네, 봤어요.
아, 그래? 어?
그다음에
혹시 오늘도 영업하시나요?
어디 가는 거예요?
보리.
보리물밥?
국밥집입니다. 국밥집. 냠냠이 국밥집.
브리즈번 최고 맛집이야?
최고 맛집이지.
설마.
되게 우아하게 입으시고 국밥 먹으러 가시는
국밥 먹으러 가셔.
그러면 그럼 물어보겠어. 보리.
오빠.
응. 어, 별로 화장했네?
아까 했다고 얘기했잖아.
형 화장 안 했어? <laughs>
나.
언니가 나 이거 한 거 화장한 거잖아요.
맞아, 립 이걸로 끝.
결국 4개.
야채전 하나 시킬까요?
네.
왜 근데 오빠는 안 찍어요?
저런가 보다. 뒤에
내 얼굴 나오면은 구두 빠바바.
이거 맨날 올려서 한국 아님.
냠쩝쩝.
벽이 고기 없지.
쩝쩝 박사.
네?
아니, 언제 했어?
아, 이거 앱으로 주문하는 거라서.
아니, 형 인사 한번 박아드려 빨리. 잘 먹었습니다. 갑자기 시티 도착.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Piccolo By Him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친구들이 한국에서 왔어요.
아, 예. 구경 좀 할게 우리.
인터넷에 많이 올라가 있는데?
멋쟁이 카페네. Piccolo By Him이니까 피콜로를 먹어야겠다.
너는 뭐 먹을 거야, 커피? 너 피콜로?
아.
찌랭이는?
나 이런 데 좋아.
예쁘게 해주세요.
와우. 와우. 요즘 카메라 안 보는 게 유행이야.
왜?
나 지금 배불러서 힘을 못
아, 근데
<laughs> 귀여운데. 아주 피콜로 나 집에서 해 먹어야겠다.
똑같은 거지.
커피 값을 봤거든? 5불 정도 하더라고. 롱 블랙 같은 거는. 근데 5불이면 이제 우리나라랑 비슷하잖아, 커피 값이. 물가를 생각하면은 커피가 오히려 싼 편인 거.
싼 편이죠. 편이죠.
그래서 소비를 많이 하나?
설탕 발림 집어치워.
치워 치워.
맛있네, 커피.
오늘도 난 똥을 싸네.
싸라 싸라.
잘 맞는다.
시원하게. 차세요.
네. 날씨 좋은데?
한 2억 나오겠지?
형 거기서 봐. No through road. 좋았어.
무슨 뜻인지 알지?
약간 느낌상 길 없음?
길 없음.
오,
길 없음 표정.
귀여워.
어딨어 길 어딨어?
아, 이번에는 벨라 도착 많이 해줄게요.
여기 가면 길 없어. <laughs> 아니, 여긴 도찰이네. 몰래 찍으시네.
의식하면, 의식해도 의식하지 않아야 된대.
아, 그래?
몰카 찍을 거예요.
옷이 엄청 비쌀 것 같아.
그치.
비싸.
이거 시루랑 하루.
좋은 냄새.
여기서 나는 거야.
오, 여기 외국 같다.
나 이게 트윈 팜스에서 여기가 그 barbershop이거든. 직접 만든 왁스사탕? 요만큼에 7만 원이야.
안 사. 침 발라, 그냥 침.
어디가 여기 어디가?
결국에는 이거 쇼핑하러 나왔구만. 퍼퓸인데 퍼퓸?
여기 냄새 너무 좋다, 오빠.
상처받았어.
다음에 body wash 저기 거 한번 사볼까?
와우.
왜 와우 했어?
비싸서.
얼마였어?
졸랭 비쌌어요.
바디워시나 샴푸는 팍팍 쓰고 싶잖아.
아.
그렇게 쓰면 안 돼.
우리 근데
저걸 쓰면은 좋은 점이 기분이 너무 좋다는 거지.
맞아.
샤워하는 동안 이러면서.
샤워하는 동안도 기분 좋아.
비 온다, 비 온다!
나무 봐, 나무.
명령하지 마라.
내가 주변에 좋아하는 데야.
34?
그러니까 확실히 두 번째 건 너무 잘 어울렸어.
왜?
너무너무 잘 어울렸어.
그래? 나는 첫 번째 게 낫던데. 야, 젤라또 안 사? 안 먹어?
뭐야?
아, 메시나? 메시나 먹어보자.
이거 뭐야?
유명한 거 먹어봐야지.
이거 말한다, 이거.
너에게 난 해지. 비 왜 이렇게 와? 비 엄청 와.
우와.
그거 해보고 싶다. 타이밍 맞춰서 짱 하면 번개 오는 거.
오, 궁금했어.
아, 진짜로?
<laughs>
아이씨, 할걸. 아이씨.
근데 이렇게 한번 오면은 또 그쳐.
시원하게 온다. 그러니까.
한 30분 오면. 그래서 어디 앉아있으면은 금방 비가 오고.
시원하다.
그러니까 몰아서 와.
이름 뭐야, 이거?
메시나, 메시나.
메시나?
Salted caramel.
뭐?
마콘.
아이고, 귀엽네.
어?
나 없는데?
저기 있어?
나 몰라. 어디?
저기. 스케일란 띄워드려 저 집에.
아, 그래?
간다, 간다. 사랑으로.
아, 저기 있다. 저번에.
어떻게 알았지? 내다보고 눈 마주치기 진짜 웃기네.
여자분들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근데 비 오는데 나갈 수도 없고. 저는 보통, 저는
콘으로도 가져가던데? 아, 난 콘 먹고 싶다, 근데.
나는 콘.
콩. 근데 엄청 쫀득하대요.
사랑,
아이고.
어머.
사랑남.
어머.
어떡해.
사랑남. Real love. 근데 이게 주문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네. 다들 맛보고 그러니까.
네, 맞아요. 마술 오빠 한번 보고.
오빠 맛볼 거면 다 본다 이제. 다 맛보고 결국 안 맛본 거 사.
<laughs>
한번 더.
예리쌤?
<laughs>
오빠 진짜 크다.
엄청나게 맛있어.
맛있죠?
줄새 같이 있어?
어.
오, 망고 맛있다.
망고 진짜 맛있어.
망고 먹어봐. 그거 같아.
그냥 망고야.
어, 얼린 망고.
응.
망고.
언니는 무슨 초콜릿 했어요?
망고 먹어봐, 망고.
밀크 초콜릿. 밀크 초콜릿? 이거 뭐야?
여기 비싼 호텔이야?
저, 그 뭐냐, 토르가 여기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비싼 호텔 사냐?
토르가 있었어가지고.
홀스 딴 데 갈 수도 있지. 살리?
빨리 호텔. 아?
바이런베이 안 가도 된다.
아꼈다.
<laughs>
어, 그러네.
이거 나 이거 잠옷인 줄 알았어.
가상도 없었지만.
오빠 이거 잠옷.
근데 뭐
어, 그러네. 되게 좋으시네.
이거 내 취향이야?
응.
저런지 안 마르냐?
바이런베이 안 가도 되겠다.
어? 나 이거 보고 예쁘다 생각했었는데. 노란색 언니 좋아하는 노란색이네.
맞아.
완전
언니 이거 심지어 할인해요.
그래. 어머, 이건 사야 돼.
왜 딱 찾았지?
내가 했잖아. 내가 했어.
아니, 여기 우연히 들어왔는데 데이지 매장처럼 데이지가 있었어.
맞아.
그럼 데이지.
더 데이지요?
오, 다 데이지야.
언니 진짜 다야.
와, 이런 lucky가.
저 언니 지금 신났어.
안녕하세요. 빨리 말해. 바이런베이 온 데이지에 온 소감이 어떠세요?
어때요, 연출?
신났다.
예쁘게 다시 해줬어.
신났어. 신났어.
신남주의보 발령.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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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신남, 신남.
한번 물어볼까요?
<clears throat> 개빡세.
영어로 물어봐준다.
그러면 씨, 한국말로 해? 더 사이즈 작은 거 you have?
아니면은 이게
<laughs> Do you have 짧은 거?
Excuse me.
와, 이건 진짜 딱이다.
이거 너무 예쁘다.
형 기분 좋아?
이건 진짜 좋다.
어. 둘이 커플 신발이네?
네.
맞아, 커신.
오, 치마 찢어져. 하지마.
괜찮아요.
치치.
준비됐냐?
네가 좀 깎아달라고 말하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가져.
좀만. 1불만이라도 좀 깎아.
248로 바꿀까? 네 볼펜 갖고 오면 안 돼?
아?
볼펜.
여기야 이름이?
네.
와, Museum.
이거 약간 그냥 편집샵 같은 거.
네, 편집샵.
형. 하나, 둘, 셋. 형 한마디 해줘. 데이지.
예!
지금 뉴파, 아니, 그냥.
형 왜 영 카드로 긁을래다가 갑자기 내 카드로 긁으라 그랬어?
오빠가 긁어주면은 기분이 좋을 것 같아서.
이 주머니랑 저 주머니 아니야, 그냥?
나는 기분이 안 좋은데. 맞아.
아니야.
아니야?
내 돈은 내 돈이고 오빠 돈은 내 돈이야.
아, <laughs> 아웃핏이 너무 예쁘대.
뭐래?
누가 그랬어?
그 여자분이
저분이 심지어 문을 열고
니,
아, 차에서?
말했어.
창문을 열어줘 욕하는 줄 알고 나 깜짝 놀랐어.
그랬어?
나도 나 욕하는 줄 알았어. 근데 outfit, your outfit is so cute.
응, 그래서 봤는데.
욕, 일단 문을 욕하려고 열었어.
Thank you 못했어. 나 뭐라고 하는지 몰라서.
야, 이 개새, 어? 야, 피스키!
울리로 가자. 울리.
그 뭐냐, 그 커피
아, 울리 아니다. 웨스트필드.
웨스트필드.
내가 좋아하는 웨스트필드.
무슨 거야?
저 JB 하이파이에서 좀 싸게 판다 그러던데.
뭐요? 그런 전자기기?
전날. 아니, 그때 그 박싱데이 때.
딱히, 딱히,
뭐 price match도 해준다 그러던데.
맞아.
Price match 지금도 해줘요. Price match 하면은 가끔 어떤 데는 그 가격보다 10% 더 싸게 해줘요.
어허. 오케이, 웨스트필드.
이거 나 갖고 싶어.
그래.
맞아, 얘가 예뻐, 언니.
귀엽다. 다른 색깔은 필요 없어?
응.
흰색도 있어. 노랭이.
봐봐, 얘 좀 못생겼어.
오빠!
또 없었는데 지금 리필 됐어. 오케이. 하나 얼마라고?
9점.
어, 샀어요?
네.
I love us. 어, 귀여운데 기분 얼만큼 좋아?
아, 근데 이거 완전 호주 느낌이네.
가챠 가챠. 나 이거 돌리는 것도 안 해봤어 사실.
아, 맞다. 아, <laughs> 오빠 안 해봤어?
나 구경만 했어.
아, 오빠 해봐, 이거.
예, 가챠 가챠. 한 번 더 왔다. 가챠 가챠.
우리도 한번 하자. 우리도.
하나씩 해. 이거 해, 이거. 오리 나오면 내가 가져야지. 여기다 넣는 거야?
어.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
오빠, 언니 무슨 색깔?
난 오빠가 노란색 갖고 싶대.
아, 노란색?
나는 파란색.
오케이.
오케이, 노랑 아니면 파랑.
돌려라 돌려라 돌림판.
노랑 아니면 파랑. 노랑 아니면 파랑.
눈 감아, 눈 감아.
노랑 아니면 파랑.
꺼내, 꺼내, 오빠.
개인적으로.
공개 개봉박.
제발.
슈루루. 오리다 오리 오리 오리.
아, 오리 맞아?
아이씨, 뭐야 이거. 오리 깨깨. 이까짓 거 뭐라고 한 번 더 하고 싶다. 형 한 번 더 할까 이거? 레전드기.
랜덤이다, 랜덤이다, 랜덤이다. 오랜만이다. 랜덤이기, 랜덤이기. 아니, 잊지 않았구나. 우리 고등학교 가던 건데, 랜덤이기.
뒷사람 막으려고 어쩔 수 없었어.
아, 방금 잘했어.
형이 이번엔
방금.
랜덤뛰기 잊지 않았다.
뭐.
뭐 하고 싶어 여기서?
빨간색, 빨간색,
빨강해.
야,
빨간색.
나는 그 중에서 난 얘.
빨간색 아니면 걔. 그러니까 빨간색 아니면 걔. 이름, 야, 씨, 이름도 있어.
나온 사람.
조은이야, 쟤. 그럴 것 같아. 아.
아, 요거다 요거.
갈색 같은데?
진저다 진저.
안 나왔으면 하는 거다, 씨.
귀여운데?
오빠 내가 보관해줄게.
오케이, 오리 깨깨. 너무 재밌다 이거.
너무 재밌다.
여기는 Sunnybank Hills Shoppingtown.
잘 읽는다.
고깃집 문 닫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야, 콜스 벌써 문 닫고 있어.
오늘 6시부터, 이게 뭐냐, 이게 공휴일이야. 6시부터.
아하. 와, 여긴 처음 오네?
나도 처음 와.
이거 내가.
알디 있는데, 여기 ALDI빵 사줘.
ALDI빵 사줘. 오, 벨라 빠른 속도 지금 내려고 지금 자세 잡았어. <laughs> 빨리.
초콜릿 오빠 들어간 거 좋아해요?
뭐든.
요게 맛있어. 뭐야, 왜 벌써 왔어?
맛있는 달려왔어.
요게 맛있어. 초콜릿 들어간 요게.
오케이, let's go.
오.
바로 계산. 여기 사진 나, 형, 앞에. 고기부터 사야 될 것 같아. 고기 사지 않으면 오늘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지금 몇 시야, 지금?
지금 15분 남았어요?
오! 이정현이다. 우리
그래도 삼겹살 하나 사고.
비싼 걸로 추천해주면 저 친구가 살 거라서요.
제일 싼 걸로 사.
비싼 걸로 추천해주십시오.
아유, 여기 전부 다 할인해 드립니다.
다 20% 해드리려고. 할인 굳이 안 해주셔도 됩니다.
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예.
Oh yeah.
고맙습니다.
계세요.
와! 프레시 마트 간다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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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깻잎 좋아하잖아.
상추.
현지 이거 사?
이제 집으로 가자. 형, 상추 꼭 떴다가 들면 되니까. 꽃을 든 남자 같아.
나 남자.
우와, 찍었어. 번개.
정말?
나도 이거 한번 또 해야겠다.
1, 2, 3. 우와! 아깝다. 3,
아니, 저 아니야, 저 아니야, 저 아니야, 저 아니라고.
1.
아니, 너무 간격이 짧잖아.
아이씨.
내가 말했을 때 했으면 되지.
이거 해봐 그럼.
내가 말할 때 나가겠지?
알았어.
지금이다! 아, 빨리 하라!
아이씨.
지금이야 그랬잖아! 지금! 3, 2, 1, go! 아씨. 아! 너무 아쉽다.
아이씨. 3, 2, 1. 지금이다! 지금이다!
그만해라.
어.
지금이다!
오빠 비 오는 거 아니야?
지금이다!
비를 맞으면서 하는 거야?
확인해야겠다.
몰라, 병신.
지금이다! 지금이다!
너는 병신이 아니야.
나.
아하!
나만 안 했으면 될 수도 있어.
<laughs> 아니야, 한참 걸려, 한참 걸려, 한참. 하나, 둘, 셋. 와! 이야! 했어, 했어, 했어.
콩나물.
미쳤냐?
콩나물이.
오늘 저녁은 뒷마당에서 고기 파티.
그래도
One, two, 짜짜짜. One, two, 짜짜짜.
오빠 굽게.
요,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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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소 바로 먹어야지.
오빠 굽게, 오빠 굽게.
불 닫자마자 먹어야 돼.
지금 먹어.
네, 먹어, 오빠 굽게.
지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이야.
먹어야 돼.
잘 먹겠습니다.
먹어보자고. 바로 let's go.
빨간 거.
이게 호주산 와규입니까?
네. 덜어내야 되는데.
Delicious.
부드러워요.
맛있다.
나 코피났어. 짠. 이번엔 돼지다. 말이 되냐 깻잎 크기? 봐봐, 내려봐.